교회의 가장 기초가 되고 본질적인 사명인 말씀 읽기를 저희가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사순절 첫째 주일은 오늘부터 앞으로 100일 동안 온라인으로 영암 말씀 백반 성경 통독이 시작되는데요.
교회 70주년을 맞으면서 말씀 백반으로 시작하게 됐는데 올 한 해 모든 교인들이 은혜 가운데 같이 동참하게 된 게 굉장히 감사합니다.
예, 말씀 백반을 하면서 정말 영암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되었고 또 이렇게 함께 하니까는 말씀 부흥이 저희 교회에 엄청 폭발할 것 같아요.
네, 가족과 함께 성경을 통독하는 게 큰 은혜였고 또 그 말씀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어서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 대하여 더 많이 잘 안 것 같아요.
소감이 어떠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laughs> 너무 재밌었는데.
오늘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저희 다락방 식구들과 같이 하니까 너무 뜻깊고 네, 이렇게 목소리들이 아름다우셨는지 네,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
말씀을 읽으면서 느낀 게 어떻게 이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을까? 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가지를 못하고 성경 읽으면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요. 내 삶 속에서도 한번 돌아보고 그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길이 뭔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예, 오늘 느헤미야를 통독했는데요. 정말 <laughs> 많은 이름 때문에 좀 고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나열하면서 우리도 그 이름 속에 들어가 있지 않는가. 또 내가 그 많은 사람들 사이에 하나로 존재한다면 정말 큰 복을 받지 않는가 싶습니다.
정말 시편 이 기자의 정말로 말씀을 읽을 때 마음의 감동이 많고요. 또 나아가서 은혜가 무척 되었어요. 눈물이 나고 그랬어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상황들이 다 보통 다윗의 시다 보니까 그 느낌이 나에게도 느껴지는 그런 같은 입장? 그게 조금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예, 공감, 그런.
공감이 되시고? 네.
우리 성경 중에서 제일 긴 절이 있는 게 시편 119편인데 그 부분을 제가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이고 오랫동안 길게 <laughs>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이 101편부터 120편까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잠언을 읽으면서 제가 아들에게 해주는 말처럼 생각했는데 저희 아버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기서 아들아 아들아 하는 때마다 우리 아들이 이걸 읽을까? 우리 아들이 이걸 들을까? 이럴 때가 참 많았는데 10장까지지만 그 말을 같이 공감하고 하나님 은혜를 나눈다는 것이 가장 뜻깊은 일이었습니다.
아이들과 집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잠언의 말씀을 항상 아이들과 함께 읽었는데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말씀 백반에 참여해서 잠언의 말씀을 통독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평소에 잘 뵙지 못하고 또 목소리를 들어보지 못한 분들을 이렇게 말씀 백반 통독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아, 저분이 저런 목소리셨구나. 별로 제가 한 번도 얘기 나눠보지 않은 분들이 화면에 나와서 말씀하시니까 그 음성을 듣는 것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교회를 평생을 다니면서 이렇게 세 사람이 한자리에 앉아서 성경을 읽어보는 게 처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 보다가 너무 감화 감동이 있어서 눈물이 나고 눈물이 날 뻔. 아, 못하겠어요. 아, 못하겠어요.
욥기를 담당하게 됐는데 한 30번은 읽은 것 같습니다. <laughs> 또 그래서 이 기회를 해서 성경을 더 이렇게 깊이 대하게 되니까 아주 좋은 기회를 생각하고 막 은혜가 많았습니다.
좀 늦게 한 편이라 신약할 줄 알았는데 욥기 하게 됐어요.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어쩌면 욥처럼 고난 중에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눈으로 귀로 듣는 하나님이 아니고 눈으로 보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실 줄 소망 가운데 믿고 욥을 이렇게 욥이 선택된 것 자체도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다 같이 성경을 이어서 읽어볼 수 있는 게 좋은 경험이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주방팀장이고요. 주방의 팀원으로서 육의 양식뿐 아니라 영의 양식을 같이 함께하고 싶어서 신청해서 이렇게 백반에 참석하게 됐고요. 근데 쉽지 않네요. 되게 어려워요. <laughs> 토시 하나 안 틀리려고 하는데 자꾸만 틀렸어요. 그래서 더 많이 읽어야 되겠다. 입에서 잘잘잘잘 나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말씀 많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성경 백반 화이팅!
그동안 영암 말씀 백반 잘 드셨는지요? 창립 70주년을 맞이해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직접 읽어 내려가시는 참여형 성경 통독을 진행했는데요. 지금까지 말씀 백반에 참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백반은 특별식이 아니고 또 별식도 아닙니다. 이 특별식을 매일 드시면 건강에 탈이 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백반은 날마다 드시는 평범한 일반식이고 평생 드셔야 될 건강식이거든요. 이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규칙적으로 백반을 드시면서 영적인 건강을 잘 가꾸어 가시는 영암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계속 기도하겠습니다.